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제 표정을 보면 아시겠죠? BMW 칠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G바디 초기형 차량으로 정말 합리적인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BMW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xDrive 차량입니다. 칠사공은 정숙성을 좋아하는 고객님들이 타신다 하면은 칠오공 엘아이는 퍼포먼스 주행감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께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인데요. 엔진 성능이나 출력적인 면에서 칠사공, 칠삼공보다 훨씬 더 뛰어난 성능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십육 년식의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로 관리 상태 또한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보시도록 할게요. BMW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차량이고요. G바디 초기형 차량입니다. 보시는 대로 외관 색상은 관리하기 너무 좋은 색상인 G색상이고요. 도장 컨디션 보시는 대로 광택감 영상에서도 잘 실릴 것 같은데요. 스톤 칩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과 전면부 유리 또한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크롬 라인이 G색상이랑 굉장히 조화가 잘 되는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라인을 보실 수 있겠고요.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이 들어가 있어서 엔진의 열을 효율적으로 식혀주기 때문에 연비 또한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차량입니다. 레이저 헤드라이트 컨디션 또한 깨짐없는 컨디션과 하단부 범퍼도 스포티한 범퍼 라인을 보실 수 있겠고요. 따라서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문콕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은 보험 이력 또한 없는 차량이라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은데요. 앞 타이어 휠 컨디션, 생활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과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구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있고요. 칠 시리즈는 카본코어가 중간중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차체 중량을 줄여서 조금 더 날렵한 주행감을 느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주행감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께 추천드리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후면부 보시는 대로 광택감 잘 살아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면발광 테일라이트 컨디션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xDrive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칠오공 엘아이 차량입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 네, 광활한 적재 공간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내장재 패브릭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골프백 세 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여유 있는 공간성이고요. 전체적인 도장 컨디션 너무나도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칠오공 엘아이 외관 컨디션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실내 공간이 더 대박입니다. 들어가서 바로 보실게요. 자, 일 열 공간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칠 시리즈는 확실히 퀄팅과 파이핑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으면서도 내구성이 너무나도 좋은 가죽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관리 상태 일 열, 이 열 모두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G바디 초기형 차량으로 전체적인 페이스리프트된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바워스 앤 윌킨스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서 실내에서 풍부한 음질을 즐겨보실 수 있겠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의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화면과 그 아래쪽으로 intelligent safety 버튼, full auto 에어컨 버튼, 에어 퍼퓸 버튼과 그 가운데로 보시면 전자식 기어 knob, drive mode select 버튼, view, 에어 서스펜션 버튼과 iDrive 세븐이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상단에 sky lounge dual sunroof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서 이렇게 일 열 공간 간단하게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이 열 공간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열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이 열 공간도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 단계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전동 시트 armrest 공간 옆쪽에 위치해 있고요. 가운데를 보시면 차량 전체적인 컨트롤이 가능한 태블릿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이라든지 차량 정보, 미디어 모두 컨트롤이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탈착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리모컨과 헤드셋 모두 보관 중이고요. long body 차량으로 후석 모니터 탑재되어 있습니다. 두 개 모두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상단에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넓은 공간성이지만 시원한 개방감 또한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일 열과 마찬가지로 깔끔한 가죽 컨디션과 상단에 파우더 룸미러 확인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이 열 공간까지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이 차량 BMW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xDrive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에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으로 지금 현재 도은차 판매 금액 이천팔백팔십만 원에, 이천팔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현금 할부 그리고 고객님 타시던 차량 대차 모두 가능하시고요. 상단에 도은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검차, 계약, 출고, 사후관리, 장거리 탁송까지 모두 꼼꼼하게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저는 수원 SKV1 모터스에 위치해 있고요. 다음 영상에서 조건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